오늘은 예수복음 삼십삼 편 지역 우주의 경영 오 장 삼위일체의 대사들에 대한 말씀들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삼위일체 대사들로, 근데 그 천국에는 삼위일체 고정아들들 중에 부분들이죠. 이제 고정, 고정아들들 그러면은 그 아버지 위성에 있는 그 최극, 그 삼위일체 최극위들 이제 계시고, 그 다음에 하보나에 계시는 이제 그 영혼으로 늘 계신 이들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초우주에는 그 우리 옛, 옛적부터 늘 계신 이들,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완전으로 계신 이들, 최근부터 계신 이들, 그리고 연합으로 계신 이들, 충심으로 계신 이들까지 요런 분들하고 또 이제 그 우리 삼총사에 해당되는 뭐 우리 지혜 완전자, 우주 검열자, 또 우주, 우리 또 누가 계시죠? 삼총사가 지혜 완전자하고 우주 검열자하고
신성한 조언자.
예, 신적 조언자, 이렇게 세 그룹까지 합해가지고 삼위일체 고정 아들들인데, 여기 이제 천국의 삼위일체 대사들은 그 세 분들, 그 신적 조언자하고 지혜 완전자하고 그 이제 우주 검열자를 뺀 나머지 이제 늘 계신 이들 계열, 요분들이 이제 삼위일체 대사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부를 나가고 있으니까 이 부에서 지금 다루고 있는 이 지옥우주에 있는 삼위일체 대사는 이제 우리 연합으로 계신 이 임마누엘에 대한 이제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임마누엘하고 이제 지옥우주 창조자이신 또 통치자이신 미가엘, 여기 이제 어, 미가엘이 형님에 해당되는 분이 임마누엘이시죠. 그래서 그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인데, 이 뜻이 거기서 말한 이 엘이 우주 아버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주 아버지가 이 지옥 우주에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 임마누엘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지구의 그 필사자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예수님이 지구상에 이천 년 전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인간들하고 같이 계시는 자체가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증거다 해서 그거를 임마누엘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임마누엘 그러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또 다른 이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진짜 이제 임마누엘은 바로 이 지옥우주 전체에 우주 아버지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우주 아버지가 천국에 계신데 삼위일체가 파송한 그 지옥우주의 대사로 오신 분이 이 연합으로 계신 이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연합으로 계시니까 공식적인 이름이지만 우주 아버지가 지옥우주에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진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부분 읽어주시겠습니다. 여기 예, 예, 예.
오. 삼위일체 대사들, 삼위일체 기원 고유성들의 경영은 초우주 정부로 끝납니다.
네, 삼위일체에서 기원된 고유성들이 경영하시는 것은 이제 충심으로 계신 분들까지 이제 초우주 정부까지 그렇게 이제 끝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요.
지역우주들은 아버지 어머니 개념이 시작되는 이중적 관리가 특성입니다. 우주 아버지는 창조자 아들입니다. 우주 어머니는 신적 사역자, 지역 우주 창조적 영입니다.
이제 지역우주라고 하는 이 그 지역우주 레벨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 개념 이런 것들이 시작되는 이중적 관리가 특징이다. 왜냐하면 지역우주 자체가 그 아버지에 해당되는 우리 창조자 아들, 그 어머니에 해당되는 창조주 어머니 영, 그 두 개념, 두 분들이 만나가지고 이제 지역우주를 창조했기 때문에 지역우주들은 전부 다 이중적 관리가 특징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 개념에 해당되는 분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우주 아버지는 지역우주 아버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창조자 아들이시고, 이제 우주 어머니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우주는 지역우주 어머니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적 사역자, 지역우주 창조적 영이신 이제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우주부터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 개념이 시작되는 이중적 관리가 특징이고, 지난주에 나눈, 나눈 것처럼 이제 결혼제도의 어떤 원본, 원형이기도 하고, 또 모든 조직의 원형이 바로 이 아버지 어머니 개념으로 시작되는 가족 개념, 부모 개념이다. 그래서 우리 지역우주의 친적인 부모는 한 분은 창조자들, 어머니는 우리 창조적 영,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러나 각 지역 우주는 중앙우주와 천국 출신의 어떤 고유성들의 현존으로 축복을 받습니다. 네바돈에 있는 이 천국 집단의 수위에는 천국 삼위일체의 대사, 셀빙턴의 임마누엘, 네바돈 지역 우주에 배정된 연합으로 늘 계신 이가 있습니다.
예, 이제 각 지역우주가 이제 전체적으로는 우리 칠십만 개가 있고, 우리 초우주 하나 오르본톤만 해도 초우주 하나에는 십만 개씩 있는데, 이 각 지역우주마다 중앙우주와 천국에서 천국 출신들의 어떤 고유성들이 현존으로 축복을 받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우주에 계시는 그, 그 천국 출신의 고유성들 현존들은 이제 연합으로 계신 이들하고 충심으로 계신 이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고유성들이 계셔서 축복을 받고 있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는 자체가 이 지역우주의 축복이고 또 우리 성좌들에게 큰 축복인데, 네바돈에 있는 이 천국 집단, 이 그 지금 연합으로 계신 이들하고 뭐 충심으로 계신 이들의 그 전체의 그 이 집단이 제일 높으신 분은 바로 천국 삼위일체의 대사로 계시는 셀방, 셀빙톤의 임마누엘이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네바돈 지역우주에 배정된 바로 연합으로 늘 계신 이다. 그분이 바로 이 삼위일체 대사들의 지역우주에서는 대빵이시고, 예, 이제 그분이 바로 이제 임마누엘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높은 삼위일체 아들은 창조자 아들의 법정에 대한 우주 아버지의 고유적 대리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예, 이제 창조자 아들이 지역우주에서 다스리시는데 이 지역우주의 모든 것들을 처리하는 것이 창조자 아들의 법정입니다. 그럼 이 창조자 아들의 법정에 우주아버지가 계셔야 되는데 우주아버지는 시간과 공간이 없는 절대세계에 계신 분이니까 시간이 있는 곳에 계시려면은 시간이 있는 곳에 아버지 대리자로서 오신, 오셔서 아버지가 계시는 것처럼 똑같이 일을 처리하시는 그분이 바로 높은 삼위일체 아들이시고 이분이 바로 임마누엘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임은 함께라는 뜻이고요. 마는 이제 우리, 엘은 이제 함께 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엘은 우주 아버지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서 말하는 그 임이야 뭐 우리 함께 하시는 거고 이 마누는 바로 이제 이 지역 우주 지역 우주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지역 우주에 함께 하시는 우주 아버지, 그런 뜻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임마누엘을 이제 우리 지구에서 우리가 그동안 이천 년 동안은 그렇게 썼는데 진짜 임마누엘은 이 네바돈이라고 하는 셀빙톤 그 창조자 아들이 법정에서 사용돼야만 온전한 그 이름이 드러난다. 그렇게 분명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거를 이천 년 전에 그렇게 지구 사람들이 <laughs> 오해를 했는데도 쓰는 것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성경에는 참 많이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참 성경이 참 신기하고 희한하다 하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도 하여간 오해라도 그 흔적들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예수복음이 주어질 때 아, 그게 이렇게 해야 바른 뜻이구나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인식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서는 꼭 이 예수복음이 꼭 이제 주어져야만 이제 성경에 있는 것들을 좀 밝힐 수가 있고 진짜 그 실체를 찾아갈 수, 그래서 실체를 찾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복음이 너무너무 귀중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제국 삼위일체 고유성 중 여섯째 계층의 육십일만 천백이십일 번 셀빙톤의 임마누엘은 살아있는 모든 창조물의 경배와 예찬을 스스로 거절하는 숭고한 존엄을 갖춘 존재이며 그토록 훌륭하게 정중한 존재입니다.
네, 천국 삼위일체 고유성들 중 여섯 번째 계층. 첫 번째 계층이야 뭐 최극 삼위일체와 아들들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연합으로 계시니, 그다음에 세 번째는 옛적부터 계시니, 그다음에 네 번째는 완전으로 계시니, 그래서 다섯 번째가 이제 최근으로 계시니고, 그 여섯 번째가 연합으로 계시니까 여섯 번째 계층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연합 여섯 번째 계층 중에서 이제 이 창조자 아들 또 성령도 똑같은 번호를 가지고 있죠. 육십일만 천백이십일 번째. 그리고 셀빙턴의 임마누엘. 이분들은 이 임마누엘은 살아있는 모든 창조물들이 이제 자기한테 경배하려고 하고 자기에게 그 예의를 갖춰서 찬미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스스로 거절합니다. 자기한테 오는 이 경배와 예찬을 스스로 거절하는, 거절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거절할 수 있는, 있을 정도로 숭고한 존엄을 갖춘 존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토록 훌륭하게 정중한 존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정중이라는 단어는 그 윗사람이 아랫사람들한테 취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창조물들은 이 임마누엘 연합으로 계신 이한테 경배를 드리고 싶고 그 예찬을 하고 싶은데 거의 뭐 예배하면서 찬미하고 싶은 그런 것들인데 이 그 연합으로 계신 이 임마누엘께서 그런 모든 것들을 스스로 거절해 버립니다. 자기는 그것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보다 높은 분인데도 이런 걸 다 거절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 첫 번째 하나님이시니까 이제 그걸 당연히 이제 그렇게 이제 경배의 대상이기도 한데, 이 참 이제 물론 이제 우주 아버지를 경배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이제 중간 통로로서 역할을 하시지만 이 임마누엘은 그걸 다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기보다 수준이 떨어지는 우리들 모든 낮은 계층의 존재들에게 굉장히 정중하게 대하시는, 또 겸, 낮은 사람한테 겸손하기가 어려운데 이분은 그런 분이십니다. 이 임마누엘은 굉장히 이 성품이 훌륭하신 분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정중한 존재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울 텐데, 하여간 이 지난주에 우리가 봤던 그 가브리엘도 어마어마한 이제 분이셨는데 이 임마누엘도 이렇게 숭고한 존엄을 갖추신 존재로서 그토록 훌륭하고 그 자기보다 한참 그 밑에 존재들한테도 굉장히 겸손하게 정중히 전-, 대하시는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런 훌륭한 분이 우리 예수님이 형님으로 계셔서 이렇게 지옥우주를 지키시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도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는 모든 네바돈에서 자신의 형제 미가엘에게 결코 예속을 인정하지 않는 유일한 고유성 존재라는 특징을 지닙니다.
네, 이제 모든 네바, 네바돈에서 미가엘에게 예속되지 않은 존재는 없잖아요. 전부 다 예속해 있고, 나중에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 그 이 주 전에 나눴던 그 우리 지옥우주 어머니 영이신 성령도 이제 일곱 번 증여가 마친 주 미가엘에게는 이제 내가 완전히 그 이분에게 예속됐습니다라고 충성을 서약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 충성을 서약하지 않은 유일한 존재는 바로 이 미가엘밖에, 이 저기 이 임마누엘밖에 없다. 연합으로 계시는 이분은 자기 형제 미가엘에게 결코 예속을 인정하지 않은 유일한 고유성 존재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네바돈에 있는 이 임마누엘, 연합으로 늘 계신 이의 아주, 아주 독특한 이제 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런 주권자들에게 조언자로서 활동하지만 요청할 때만 조언합니다.
네, 다 알고 계시니까 삼위일체로부터 나온 고정아들이시니까 뭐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삼위일체의 뜻도 다 알고 계시는데 이제 이 네바돈 전체의 주권자들은 창조자 아들이신 미가엘이시고 그분에게 조언자로서 활동할 수 있지만 요청할 때만 조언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구상에 계실 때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매력을 매력적인 모습으로 드러났던 이유가 바로 요 부분이죠. 요청하기 전까지는 아무리 무슨 말이 있어도 절대로 조언하지 않는다. 이것을 끝까지 지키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 다 하나님이신데도 다 자기가 창조한 그 존재들이니까 얼마든지 뭐 치고 들어와서 간섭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이제 참 성품이 하여간 요청할 때만 조언하시는, 예, 이제 그러니까 잔소리를 절대로 안 하시는 분이시죠. 꼭 필요할 때만 요청할 때만 하는데 이 그거를 아마 이, 미, 이 임마누엘로부터 배우지 않으셨을까? 임마누엘의 특징이 이제 이게 강하시니까 그래서 그 주권자들에게 조언자로 활동하지만 요청할 때만 조언한다. 근데 예수님이 임마누엘한테 무슨 일을 할 때 이, 이 요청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요청을 하지 않으실까요?
예수님은 예, 예, 예수님은 임마누엘에게 늘 요청을 요구합니다.
하시지 않을까? 네.
왜냐하면은 네네 이분은 이 우리 미가엘은 하여간 하여간 희한한 분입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자기가 권능도 있고 다 있는데도 그냥 요 그 미가엘 보고 좀 그 임마누엘에게 도와달라고 그러고 자기 밑에 있는 수많은 그 저기 그 자기보다 한참 떨어지는 존재들이 많은데도 다 또 이렇게 물어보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하여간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예수님이 하여간 독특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육십일만 천백이십일 번인데 십오만 명 안에 그렇게 빨리 들어가요. 자기 형님들보다 더 한참 형님들을 몇 명을 앞질러서 가신 거예요. 이게 진짜 거의 뭐 사십오만 명을 제끼고 <laughs> 올라가신 분이라 하여간 하여간 성품이 하여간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예. 예.
창조자들이 부재할 때 그는 어떤 높은 우주 회의라도 관장할 수 있지만 요청받지 않으면 우주의 실행 업무에 달리 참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이제 미가엘들께서 일곱 번 증여하기 위해서 부재할 때도 있고 또 천국에서 영원아들과 회의하고 또 이제 그 아까 그 주 미가엘들끼리 모일 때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서 부재 안 계실 때가 많은데 이 임마누엘이 모든 높은 회의, 우주회의를 전부 다 관장할 수 있지만 이제 요청을 받지 않으면은 어떤 우주의 실행 업무라도 전혀 참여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진짜 훌륭한 분들은 이렇게 하고 어설프게 훌륭한 분들은 이제 뭐 내가 여기 고문 자리에 있는데 나한테 연락도 안 하고 뭐 자기들끼리 뭐 처리해 뭐 그러면서 뭐 그런 사람들이 지구에는 수두룩하고 예, 그게 이제 이제 다른 것 같습니다. 그다음 예, 우리 삼 절 첫 번째 부분 읽어주시겠습니다.
레바돈의 이 천국 대사는 지역우주 정부의 관할권에 종속되지 않습니다.
예, 네바돈에 있는 이 임마누엘이신 연합으로 늘 계신 이는 지역우주 정부인 이 미가엘이 어떤 그 관할권 안에 거기에 이제 소속되지는 않았다. 삼위일체의 천국의 대사니까 이게 치외 법권이에요. 지역우주에서 이 천국의 대사를 함부로 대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 연합으로 늘 계신 이의 소속은 천국이기 때문에 이 소속이 거기이기 때문에 지역우주에서 이분을 맘대로 그렇게 이제 자기들이 법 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스리거나 요청하거나 이렇게 이게 불가능한 치외 법권입니다. 완전히 천국에 그 종속되어 있는 천국의 정부의 삼위일체의 컨트롤만 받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는 자신과 연락하면서 성자들의 본부에서 섬기는 형제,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의 관리 외에 진화하는 지역 우주의 실행 업무들에 대해 정식 사법권도 행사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 이 연합으로 늘 계시니 바로 자기 밑에 있는 이제 그 존재들이 성좌의 본부에서 섬기는 그 삼위일체 고정아들 중에 이제 속해 있는 그 자기의 형제에 해당되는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 요분들은 관리하죠, 당연히. 같은 계층이니까. 여기는 이제 천국의 정부에서 파송받은 똑같은 삼위일체 대사들의 종류지만 또 자신들 밑에 있는 부하나 마찬가지니까 요분들은 이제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은 이 연합으로 늘 계시니까 이제 관리를 하지만 그것 이외에는 진화하는 지역우주 실행 업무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 있는 그 사법권, 정식 사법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행사하지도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깔끔하고 또 이 그 공과 사가 분명하고 자기의 그 권한과 권한이 아닌 것, 그리고 자기의 권한이 있어도 필요 없으면 사용하지 않는 굉장히 그냥 좀 아주 절제하고 정제되어 있는 아주 그런 그렇게 이제 성품적으로도 훌륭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읽어주시겠습니다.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의, 이들은 연합으로 늘 계신 이와 마찬가지로 요청을 받지 않으면 성자 통치자들에게 결코 조언을 제의하거나 도움을 제안하지 않습니다.
예, 이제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도 자기 위에 계신 연합으로 늘 계신 이와 마찬가지로 요청을 받지 않으면은 조언을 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또 내가 이렇게 도와줄게, 이런 거를 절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성자 통치자는 이제 지고자들 세 분이죠. 그래서 우리 그 사천 년 전에 그 멜기세덱, 우리 마키멘타 멜기세덱이 오셨을 때, 지구에 오셨을 때 이제 그 하나님이 바로 이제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이제 지극히 높으신 분들이다라고 말할 때 이제 이 성자 통치자들이 자기보다 이 레벨이 좀 낮은, 예, 그런 이제, 이제 그런 계열인데도 자기는 그분의 그 지고자들의 그 대행, 지고자들을 섬기는 제사장이다, 이렇게 이제 겸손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 지고자들에게도 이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은 함부로 조언을 제의하거나 도움을 제안하지 않는다. 요청을 할 때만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아마 이 그 지금 우리 에덴시아에 계시는 이 별자리 성자 통치자들 세 분들도 그 부모님이 예수님이시고 또 어머니도 성령이시기 때문에 두 분 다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아마 전 제가 생각할 때는 늘 충심으로 계신 이들한테 조언해 주십시오. 또 도와주십시오. 아마 늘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예, 그 뭐, 뭐, 본, 부모님이 훌륭하면 그거 부모의 뒷모습을 보면서 배우는 게 자녀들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훌륭하지 않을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사타니아도 뭐 이 오르본톤에서 최고로, 최고로 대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체계라고 얘기를 하, 하기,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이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그 놀라자덱 별자리도 아마 이 통, 여기서 통치하고 계시는 이, 이 지고자 세 분들도 굉장히 저는 훌륭할 것이다. 왜냐하면 뭐 지금 뭐 예수복음에 분명히 나와 있지만 뭐 흠이 없이 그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읽어주시겠습니다.
성자들에 대한 이 천국 대사들은 지역 우주들에서 자문 역할을 하는 삼위일체 고종 아들들의 최종 고유적 현존을 나타냅니다.
네, 성좌에서 활동하시는 이 천국 대사들이 바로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 이분들은 바로 이제 지역우주에서 자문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삼위일체 고종 아들들, 즉 여기에 해당되는 분이 바로 이제 연합으로 늘 계신 이들인데, 연합으로 계신 이 이분들이 최종적으로 이 성좌의 고유적으로 나타난 모습이 바로 이제 이 충심으로 늘 계신 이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이곳은 굉장히 너무 우리들만 이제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 그런 존재들 중에서도 굉장히 훌륭한 분들만 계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뭐 다 이분들이 우리의 그 가족들이라고 하니까 참 올라갈 확인할 때마다 놀라겠지만 참 거기에 좀 걸맞는 우리 행성에 좀 우리 좀 우리 필사자들이 좀 되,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아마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소원이 아닐까. 제가 볼 때도 우리들만 잘하면 되지 뭐 딴 분들 보고 뭐 좀 잘해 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한, 한 분도 없고 너무나 다들 훌륭하게 잘하고 계신 분들이라 아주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읽어주겠습니다.
성자들은 지역 체계들보다 초우주 경영에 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지역 체계들은 지역 우주 출신의 고유성들만이 경영합니다.
네, 성좌들은 지역 체계들보다 초우주 경영에 더 밀접. 성좌들은 아무래도 그 지역 체계들은 그 밑에 단계이고 지역 체계 백 개가 모여가지고 성좌 하나가 되는 거니까. 그렇지만 성좌들은 이제 이 지역, 그러니까 네바돈에 아무래도 이제 이 지역 우주 보면 셀빙턴에 더 가깝잖아요. 셀빙턴에 더 가깝다는 것은 이제 초우주 오르본턴에 더 가깝다는 얘기죠. 지역 체계들보다는 그 윗단계의 레벨이니까 초우주 경영에 훨씬 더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 너무 막 뭐 너무나 잘 당연한 얘기고, 근데 이 지역 체계들은 지역 우주 출신의 고유성들만이 경영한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삼위일체나 저 천국에서 내려온 그러한 그 이제 고종아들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라노난데 이 차 계열들이 이제 다스리는 데가 지역 우주 체계들이잖아요. 지금은 라나포지가 이제 다스리고, 옛날에 이제 그 루시퍼가 다스리다가 루시퍼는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라나포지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사타니아 체계는 이제 그런데, 여기는 이제 라노난데 이 차 계열들만이 이제 다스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초우주 경영과는 조금 거리가 멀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아마 이제 네, 보시고 다음 주에 이제 일반적인 이제 경영에 대한 얘기들을 이제 쭉 말씀들을 나누고, 또 네바돈이 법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그리고 뭐 입법과 또 실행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되는가 해가지고 이제 삼십삼 편이 이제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우주 어머니 영이신 성령에 대한 부분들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